한가위 축제가 올해 처음으로 사흘 동안 열립니다. 오는 8월 26일 금요일부터 28일 일요일까지 온타리오주 노스욕 멜라스트먼 광장에서 진행됩니다. 어제 열린 한가위 축제 발족식에는 전현직 회장단과 이사진, 집행부와 협찬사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고종욱 북부번영회 회장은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한인 사회에 많은 관심을 부탁했습니다.
처음으로 3일간을 계속하게 되는데 더욱더 큰 행사가 되도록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행사인데 캐나다에서 가장 큰 한인 행사라서 손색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흘간 행사에서 첫날인 금요일은 전야제 행사로 특별 무대에서 밴드 경연이 이뤄지고 비어가든과 푸드코트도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가위 축제 하이라이트인 한가위 노래자랑 대회는 최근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복면 가왕쇼로 진행됩니다. 대회 참가자들이 직접 만든 복면도 재미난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부모사랑 노래자랑과 씨름대회를 추진하고 있는 주최 측은 예산에 따라 초청 가수를 섭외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본행사에서는 댄스 경연과 족구대회, 팔씨름 딱지치기, 치킨윙 빨리 먹기 이외에도 정코 태권도 시범과 김미영 무용단, 한인 노인의 공연, 재즈 공연 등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년과 같이 올해도 부스 80여 개를 유치하는데 렌탈 비용은 지난해보다 소폭 인상됐습니다. 또 6월 초 웹사이트를 통해 자원봉사자와 부스 신청을 받을 예정이라고 주최 측은 전했습니다. 한가위 축제 주최 측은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남은 석 달 동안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
큰 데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